금천구는 중소기업진흥공단 서울지역본부와 해외 마케팅 및 자금, 기술 지원에 관한 업무 제휴 협약식을 시월 십일일 구청 대회의실에서 가졌습니다. 협약식에는 차성수 금천구청장과 김윤식 중소기업진흥공단 서울지역본부장 등 관계 인사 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두 기관은 금년 하반기부터 지역 내 중소기업 발전을 위한 공동 관심사를 모색해왔으며 그 결과 협약식을 체결하게 됐습니다. 협약에 따라 중소기업진흥공단 서울본부는 가산동에 위치한 금천구 기업지원센터에서 상담 창구를 운영하는 한편 지역기업의 해외시장 개척을 위해 금천구와 공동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또 세 개 이상 중소기업이 제조공장 집단화, 공동물류창고 운영, 원자재 공동구매와 같은 공동 협업 사업을 추진하면 저리로 최고 오십억 원까지 지원하는 협동화 자금 등 각종 융자 사업에 대해서도 금천구와 협력하기로 했습니다. 구 관계자는 두 기관의 협약식 체결로 지역 내 중소기업에 대한 효율적 지원과 함께 활발한 판매 홍보 활동이 가능해져 중소기업 수출 증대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